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계신 후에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명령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관심은요, 예수님이 이스라엘 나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사십 일 동안 말씀하시니까, 아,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가 그렇게 기대했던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이스라엘 나라의 주권의 회복을 이루시겠구나라고 기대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까지 제자들이요, 아, 예수님 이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해 주실 것입니까? 라고 말씀합니다. 그랬더니요, 예수님의 대답은 그때와 시기는 아버지의 권한이다. 너희들은 그것에 대해서 알 필요가 없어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대신 너희들이 관심 가져야 될 것은 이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팔 절 말씀이에요. 우리 다 같이 팔 절 말씀 읽어보실까요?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명령, 마지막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할 때까지 기도해. 그리고 성령이 임하시면 땅끝까지 전도해야 돼 라고 명령하신 후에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제자들이요, 예수님과 함께 했을 때는요, 두려움이 없었어요. 그런데 또다시 예수님이 제자들 곁을 떠나가셨어요. 예수님이 없으셨을 때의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을까? 예수님이 없었을 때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
언제 있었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
그렇지. 예. 복습이에요, 복습. 예. 일부 예배 때 이미 틀려가지고 제가 알려준 거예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삼 일간 제자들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절망이었어요. 낙심이었어요. 두려움이었어요. 그런데 또 예수님이 사십 일 함께 계셨을 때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 같았어요. 좋았어요. 기뻤어요. 무엇인가 기대가 됐어요. 그런데 또다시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셔서 사라지셨어요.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지? 예수님이 마지막 명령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우리끼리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제자들이 근심하는 거예요.
남은 것은 예수님의 명령뿐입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그 명령대로 살아가는 것뿐이에요. 하늘로 올라가신 것 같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성도들을 통해서, 이 오늘 이 제자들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알고 있는 교회라는 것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자선을 베푸는 것도 아니에요. 교회는 재미있게 노는 것도 아니에요. 교회가 이러면 안 돼 라고 말하는 그 교회는 없습니다. 정말 교회가 무엇일까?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교회가 어떠한 곳인지 더 확실하게 알아감으로 교회를 이루어가는 우리들의 모습, 그리고 우리 신앙의 올바른 방향을 찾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교회란 무엇인가? 우리 아동부 설교 때 우리 이미 세 가지를 다 들으셨어요. 첫 번째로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천국이 여러분들의 것임을 확실하게 믿으십니까? 네, 죽음이 두렵지 않으십니까? 정말 아멘이셔야 되겠죠? 죽음 이후에 우리의 삶에 이루어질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기에 죽음이 더 이상 우리에게 두려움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제자들이 예수님께 회복의 때가 언제인지를 물을 때 예수님의 대답은요, 오직 그때는 하나님이 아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때가 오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기다려야 하는 사람들이 바로 성도들입니다. 이 기다림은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에 대한 믿음의 표현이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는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다 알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우리가 그냥 믿어야 되는 거예요. 바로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믿음으로 기다리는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언제까지입니까? 십일 절, 우리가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심을 본 것과 같이 다시 우리에게 올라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그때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아브라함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오랜 시간 기다릴 수밖에 없었어요. 너무너무 기다리니까요, 하나님께서 또 나타나셔서 이제 내가 약속 이루어줄게. 그런데 또 안 이루어주세요. 또 십여 년 뒤에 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제 정말 내가 약속 이루어줄게. 증거를 보여주고 약속의 증표를 세우, 새기십니다.
제물을 잘라서 그 사이로 지나가는 거예요. 그런데도 또 이루어지지 않아요. 또 십 년 뒤에 또 이제 나타나서서 내년 이맘때는 꼭 이루어질 거야. 세 번이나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계속해서 어, 바라보세요. 아브라함은요, 계속 기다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살아있을 때 이삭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민족을 이루겠다라는 약속은요, 아브라함이 살아있을 때 이루지 못했어요. 그런데 사백삼십 년이 지난 이후에는요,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민족을 이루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습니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이루어졌어요.
이루어졌죠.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십니다. 다시 오시겠다라는 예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실 것이고요. 우리 살아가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겠다라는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그 기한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약속을 믿음으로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다라는 그 믿음으로 교회를 만들어 가시는 우리 문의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교회는 성령 충만해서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이에요. 전도해야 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해야 하는 공동체가 이 땅에서 실제적으로 해야 할 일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땅 끝까지 이르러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부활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먼저 돼야 되는 것이요, 성령 충만해야 하는 것입니다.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요, 진리를 전해야 돼요. 증인은 보고 들은 것을 실제적으로 확실하게 정확하게 말하는 사람이 증인이에요. 본 것이 없고 들은 것이 없다면 우리는 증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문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기 위해서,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 보셨습니까? 네. 우리 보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성령의 충만한 능력이 있어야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실제가 되고 확실하게 되고 경험되어질 수 있는 거예요. 부활과 진리에 대해서 확신을 갖게 하는 것은요, 오직 성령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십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여 져야만이 땅끝까지 이르러 우리가 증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교회는 이러한 은혜와 감사의 고백이 넘치는 곳이어야 되겠죠. 예수님의 살아계심과 구원의 은혜와 부활을 증거하는 성도들이 모인 곳, 우리 문혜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교회는요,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기도하며 성령의 임재를 구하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오늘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령 충만하여 성령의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어지라고 말씀을 명령을 하셨는데, 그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 이 제자들이 가장 먼저 했던 것은요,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한 사람을 통해서 시작되어지겠지만 하나님의, 하나님의 역사는 공동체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시작되었지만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지만 제자들과 함께 이루어 가셨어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공동체를 통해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성령의 시대는 오늘 본문에 더불어 오로지 한 마음으로 기도에 전념하였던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오로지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 사도 바울은요, 이 모습을 이렇게 기록해요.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라고 말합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성별과 사회적인 지위를 초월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연합하였더니 성령 충만하여져서 그리스도의 몸된 영광과 신비가 드러나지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한 마음으로 오로지 기도에 힘썼던 초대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은요, 바로 사랑으로 연합하여 기도에 힘썼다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한 마음이 되어 서로 사랑하며 기도할 때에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과 우리 이웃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고 변화되어지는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세 가지가 초대교회를 시작하게 된 교회의 정체성이에요. 그리고 교회가 해야 할 일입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고린도전서에 보면 여러분들의 몸이 성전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교회입니다. 그리고 그 교회, 작은 교회들이 함께 모여지는 이 공동체가 진정한 교회의 모습이 되어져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 문혜교회는 어떠한 모습입니까? 천국을 소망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하고 있습니까? 우리 모두가 성령 충만하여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까? 우리 문혜교회가 진정 교회다운 교회가 되길 소원합니다. 이 교회다운 교회를 만들어가는 건 여러분들을 통해 이루어지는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교회의 정체성을 이야기했지만 가장 먼저 우리 교회가 시작되어지고 교회가 진정한 교회다운 교회로 만들어가기 위해서는요, 거꾸로 시작되어져야 돼요. 가장 먼저 우리가 한 마음으로 사랑하며 서로를 위해 기도할 때에 우리 교회 안에 성령 충만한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 충만해지니까요, 우리는요, 우리가 나가는 모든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다 보니 우리의 삶 속에 어느덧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보내심을 받은 우리 사랑하는 문혜의 성도님들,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예배가 하나님 나라의 기쁨과 감격을 경험하게 하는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성도님들의 입술의 고백은 성령 충만함으로 은혜와 감사와 찬양만을 고백하시고 증거하시는 입술이 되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원받았음을 증거하고 천국의 소망을 나누는 복음 증거의 사명도 감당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 되어져서 성령 충만한 공동체가 되도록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우리 문혜의 성도님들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교회를 이루는 우리 한 분 한 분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듣고 결단하시는 성도님들을 통해서 성령 충만한 교회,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교회, 살아있는 교회, 하나님의 역사를 시작하는 교회, 무엇보다 교회다운 교회가 이루어지는데 여러분들이 힘써 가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